안녕하세요. 축구용품 리뷰어 패커입니다. 오늘 제가 신어볼 축구화는 나이키 베이퍼 십삼 엘리트 AG 축구화입니다. 어, 베이퍼 십삼 라인은 얼마 전에 출시된 신제품으로 요즘 상당히 인기가 많은 축구화입니다. 지난번 베이퍼 십삼 엘리트 에프지 모델 사이즈 리뷰에 이어서 이번에는 AG 모델을 한번 신어볼까 합니다. 사이즈는 양말 신고 발길이 이십칠 센티미터, 발볼 십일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한번 신어봤습니다. 일단 첫 착화감은 역시나 타이트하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앞코길이 꽉 차고 발볼은 약간 좁은데 갑피의 신축성이 좋은 편이라서 그렇게 불편하다는 느낌보다는 쫀쫀하게 발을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에프지 모델에 비해서 사이즈가 약간 더 타이트한 것 같습니다. 에프지 모델은 제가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신었을 때 뭐 이 정도로 꽉 찬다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오늘은 제가 쿠션감이 조금 있는 양말을 신어서 그런지 축구화가 상당히 꽉 찹니다. 플라이니트가 밀착되는 발등 부분이랑 발목 라인이 족형에 맞게 빈틈없이 꽉 채워주는 것 같아서 축구화 전반적인 착화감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어퍼 소재에 변화를 줘서 그런지 뭔가 쫀쫀하지만 크게 불편하다는 느낌이 없는 게 확실히 예전에 얇고 날렵함이 강하던 베이퍼 십이랑은 착화감이 조금 다릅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는 조금 갈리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베이퍼 십삼은 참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리뷰용 말고 개인적으로 공차할 때 신고 있는 엑스 십구 점 일 다음 축구화로 신을 예정입니다. 사이즈 추천은 일반 족형이고 축구화를 꽉 차고 핏감 있게 신으려면 발길이 플러스 오 밀리미터를 추천드립니다. 앞쪽 toe box가 조금 낮아서 발볼이 많이 넓은 족형이거나 발등이 높은 족형은 발길이 기준으로 플러스 십 밀리미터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키 베이퍼 십삼 엘리트 AG 모델 사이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개인 족형에 따라서 혹은 사용하시는 분의 성향에 따라서 같은 사이즈라도 약간의 착화감 차이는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번 베이퍼 십삼 엘리트 AG 축구화는 실착까지도 할 생각이라 사이즈 리뷰와 함께 나중에 업로드할 실착 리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